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타링크 예, 신형 카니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입고된 이유는 자, 전국 최초로 신형 카니발 케이에프 차량에 이십사 인치 천장 모니터를 예, 시공하고 장착하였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이전에는 없었던 이십사 인치 천장 모니터, 일단 그 크기부터 예, 신형 카니발의 이어 운전석에서 보기에 꽉 찹니다. 아이들이 이전에는 십칠 점 삼 인치, 어, 현재 타사 제품으로 본 것이 전부 다였는데요. 자, 이제 신형 카니발에서 이십사 인치 천장 모니터를 비클시네마 카비텍에서 예, 생산하였습니다. 지금 첫 차로 지금 이렇게 고객님 차에 장착을 해드렸는데요. 예, 굉장히 화면도 크고 시원시원합니다. 안드로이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안드로이드 제품으로 예, 손쉽게 넷플릭스, 유튜브, 또 음성인식까지 되는 모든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리모컨으로는 하나로 원터치로 자동으로 켜고 끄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동으로 닫힙니다. 화면이 닫힌 모습이고요. 자, 다시. 기존에는 삼 열에서 보기에는 십칠 점 삼 인치가 작았었는데 이십사 인치 자동 천장 열림 닫힘 모니터인 비클시네마 제품으로 삼 열에서도 보기에 굉장히 시원시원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브이아이피 의전 차량이나 하이리무진에서만 볼 수 있었던 대형 화면을 이제 일반 카니발에서도 즐기실 수 있다는 점이 예, 가장 큰 획기적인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물론 기존의 십칠 점 삼 인치 제품보다는 가격이 다소 비싼 감이 있지만 이전에 좀 더 큰 화면을 원하셨던 분들의 니즈를 예, 맞추기 위해서 수많은, 어, 제작비와 개발 기간이 걸려서 예, 만들었던 이번에 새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저희 스타링크 예, 캠핑카에서 이렇게 이외에 다양한 버스, 그 다음에 스타렉스, 스타리아, 카니발 다양한 차량으로 캠핑카 또는 차박을 하기 위한 편의시설들을 예, 자체 제작 또는 장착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한 영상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